안녕하십니까. 광릉한샘기숙학원 국어영역 강사 신한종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 제가 설명드릴 내용은요, 사관학교 가채점 사이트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아무래도 사관학교 시험은 우리가 수능처럼 모두가 보는 시험이 아니다 보니까 시험을 보고 나서 좀 기본적으로 내가 어느 정도 수준이고 컷이 어느 정도 나오냐, 내 이 차 대비를 할 거냐 말 거냐, 또는 어떤 자기소개서 준비를 할 거냐 말 거냐, 이런 것들에 대한 판단을 하기가 많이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아무래도 사관학교 재수종합반 중에 최대 규모인 전국에서 광릉한샘기숙학원에서 작년부터 사관학교 가채점 사이트를 기획하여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사이트는요, 카페 점 네이버 닷컴 에이치에스 오피스, 사실 씨아이이알인데요. 요게 똑같은, 어, 도메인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좀 다릅니다. 그래서 요대로 치고 들어가시면 바로 그날 오후 여섯 시에 사관학교 일 차 시험을 보는 칠월 이십팔일 토요일 여섯 시에 여러분들 답안을 입력할 수 있고요. 이제 그에 따라 이게 누적이 좀 되고 나서 그 다음날, 즉 일요일 오후 여섯 시쯤, 저녁 여섯 시쯤 여러분들 합격권, 사관학교별, 계열별, 남녀별 합격권을 저희가 개략적으로 예측을 해드리게 될 겁니다. 그렇다면 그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 차 시험 대비를 할 거냐 말 거냐 이런 것들을 판단할 수 있고요. 또 합격할 친구들을 위하여 이 차 시험 대비 자료를 이 카페를 통해 공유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사관학교 이 차 시험이 어떤 플로우로 진행되고 어떤 것에 핵심적 포인트를 두고 어, 면접을 진행하고 토론 평가를 진행하고 이렇게 하는지를 여러분이 보실 수 있는 자료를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이제 그렇게 해서 우리가 드리는 정보들을 이용하여 이제 여러분들께서 이 사관학교 이 차 시험에 대한 대비를 원활하게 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광릉한샘기숙학원, 어, 국어 강사 신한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